제 개인적인 경험에 따르면 가장 결과가 좋다고 생각하는 케이스는, 안녕하세요, 바이브TV 성형외과 전문의 유영문원장입니다. 오늘은 우리 코성형에 사용되는 보형물의 종류에 대해서 같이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콧대에 많이 사용되는 보형물의 종류로는 실리콘이라든지 고어텍스, 뭐 두 개를 좀 합성한 실리텍스라고 하는 보형물이 있는데, 현재 가장 이 코성형에서 많이 사용되는 거는 역시 실리콘 보형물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코끝에는 이제 보형물이 가급적 위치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결과에도 좋고 환자분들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코끝에는 자가연골을 보통 이용하게 되고, 자가연골이라고 하면 귀연골, 비중격연골, 갈비뼈, 늑연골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때 그래도 고어텍스 보형물이 좀 많이 사용됐었는데 실리콘에 비해서 좀 단점이 많이 부각되면서 현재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리텍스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 실리콘과 고어텍스의 장점만 합쳐서 쓰면 어떨까라는 발상에서 시작된 보형물인데, 그것도 요즘은 실리콘 보형물에 비해서는 사용 빈도가 많이 적다고 알고 있습니다. 제 앞에 준비한 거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보형물 종류를 좀 갖고 왔고, 여기 있는 건 다 실리콘 보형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실리콘 보형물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사용하는 종류를 몇 가지만 살펴보면, 콧대가 낮은 분들을 위한 보형물 타입도 많이 사용하고요. 이 보형물 같은 경우 썼을 경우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리고 요즘 가장 선호하시는 직반 라인을 만들기에 유리한 그런 보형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보형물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가운데 부분이 조금 얇아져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매부리가 좀 있는 분들, 그런 분들께 좀 더 유리한 보형물 종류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매부리가 있을 때 이 매부리 다 깎고 보형물 넣는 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매부리도 크기, 매부리에 튀어나온 정도에 따라서 좀 수술 방법이 달라지긴 하는데, 뼈의 두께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얇, 얇거든요. 그래서 이걸 너무 다 깎아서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은 안쪽으로 좀 뚫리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깎을 경우에 다시, 다시 자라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매부리는 적당히 다듬고 이제 보형물 이용해서 덮는 경우도 많죠. 그리고 요게 이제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 보형물은 오히려 콧대는 낮고 아래로 갈수록 좀 두꺼워지는 타입입니다. 그러니까 이러는 건 보통 이제 콧대가 그렇게 낮지 않은 분들, 그러면서 코끝이 발달해서 쭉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 분들은 위에는 그렇게 높은 보형물 필요 없겠죠. 콧대 자체가 높으시니까. 여기 얇게 시작해서 아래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그런 타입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보형물이 있기 때문에 어, 수술하는 도중에 이제 원장님께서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되시는 보형물 선택해서 본인 코에 맞게 다 조각을 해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옛날에는 보형물이 콧대 시작하는 전부터 시작해서 코끝까지 다 위치해서 수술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무래도 옆에서 봤을 때 가장 튀어나온 지점이 코끝이잖아요, 얼굴에서. 그러니까 보형물이 들어가서 이 코끝의 얇은 피부를 강하게 압박하는 현상이 생기면서 피부가 얇아지거나 그러면서 심한 경우에는 피부를 뚫고 나오는 경우도 생겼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코끝에는 그래도 보형물을 사용하는 게 좀 안 되겠구나라는 이제 경험에 의한 그런 판단이 쓴 거죠. 그래서 자가연골 수술했을 때가 확실히 결과가 좋다라는 걸 이제 경험에 체득이 되면서 이제 지금은 이제 연골로만 가급적 코끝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양한 종류의 연골을 사용하게 되는데, 먼저 비중격이라고 하는 연골을 먼저 살펴볼게요. 비중격이라고 하는 연골은 코 안쪽에 왼쪽과 오른쪽을 가로막고 있는 정 가운데 있는 벽에 해당하는 연골입니다. 비중격 연골의 특징은 보통은 이제 곧고 그리고 얇고 힘이 좋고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이다 보니까 어, 비중격 사이즈가 좋고 모양이 휘지 않은 분들에 있어서는 일 순위로 선택되는 보형물 종류이기도 합니다. 근데 비중격이 사실 누구나 곧거나 사이즈가 충분한 건 아니거든요. 그럴 때에는 이제 귀연골을 선택하게 됩니다. 귀연골이라고 해서 이 바깥쪽 프레임에서 떼는 게 아니라 안쪽에 오목한 부분에서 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으로나 구조적으로 형태적으로 전혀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연골을 사용해서 채취하고 사용할 수 있죠. 근데 얘의 특징은 보시면, 이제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말랑말랑하고 굴곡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재료인 건 맞지만 어, 힘을 받아서 쭉 뻗는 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경우도 물론 있고, 반면에 좀 자연스러운 결과를 내는데 자, 좋은 재료이기도 합니다. 어, 이 굴곡이 있는 것도 다 단점인 것만은 아닙니다. 이 굴곡을 잘 활용해서 모양을 접어주면 굴곡이 그대로 접히면서 이게 높이로 그리고 굉장히 좋은 두 겹에 의해서 굉장히 좋은 힘이 되는 그런 연골 기둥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비중격만큼이나 귀연골 굉장히 선호해서 수술하는 편입니다. 근데 두 가지 다 없는 분도 있어요. 뭐 여러 번 재수술 통해서 비중격을 사용하신 분도 있고 귀연골 사용하신 분도 있고, 아니면 둘 다 너무 약하고 힘이 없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나는 좀 오똑하고 높은 코를 원해요 하는 분들은 이제 갈비뼈 연골을 선택하게 되죠. 그래서 내 거를 사용하면 자가 늑연골이 되는 거고요. 제품화된 조직은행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이건 기증 늑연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엄밀히 말하면 내 연골만으로 수술하니까 무보형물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수술해서 만족하는 분도 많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에 따르면 가장 결과가 좋다고 생각하는 케이스는 매부리가 큰 분들이 아무래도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구적으로 좀 생긴 코를 생각해 보시면 콧도 높으면서 매부리가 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매부리를 살짝 다듬고 그러면 콧대가 좀 곧아지겠죠. 좀 울퉁불퉁했던 느낌이 줄어들겠죠. 그러면서 코끝을 올립니다. 그러면 여기가 잘 다듬어지고 여기가 올라오게 되면 여기가 좀 꺾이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 코끝 바로 윗부분이 약간 꺼져 보이게 됩니다. 그 부분에 이제 비중격이든 귀연골이든 여러 가지 내 연골을 이용해서 메꿔주게 되면 마치 보형물을 쓴 것처럼 이 울퉁불퉁했던 코 라인이 매끈해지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그런 모양이 나오기도 합니다. 오늘은 코성형에 사용되는 보형물 그리고 연골의 종류에 대해서 좀 간략히 살펴봤는데요. 설명 들으면 들을수록 사실 헷갈리거나 좀 어려운 내용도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저한테, 저희한테 직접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